할렐루야. 오늘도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좀 휴일이라서 늦잠 잘 수 있고 조금 더 쉴 수 있는 시간이지만, 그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하루가 시작되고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임하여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여호수아 오 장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사람답다라는 말 아십니까? 어떤 뜻일까요? 어, 부끄러움과 수치심을 좀 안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캠핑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어, 얼마 전에 저희, 저와 안사람 또한 둘째와 셋째가 이렇게 네 식구가 캠핑장을 일박 이일로 간 적이 있어요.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이었는데, 이제 하루를 보내고 복귀하기 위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 짐을 막 챙기고 있, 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짐을 다 챙기고 정리하는 과정 가운데 이제, 어, 집으로 오면 되는데 둘째 아이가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아빠, 그냥 잠옷 입고 집에 가면 안 돼? 어, 해가 중천에 떠 있고 대낮에, 어, 대낮인데도 불구하고 잠옷을 입고 집에 간다는 거였습니다. 편하겠잖아요. 어, 편하겠죠, 잠옷이 더. 그래서 뭐 잠옷 입고 가라 해, 허락했죠. 집으로 가는 과정에서 휴게소를 들렸는데 휴게소 안에서도 저희 둘째 아이는 잠옷을 입고 막 활보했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아, 창피해 막 놀려도 혼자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다시 볼 사람들도 아니고 뭐 어떠냐고 하면서 막 혼자 즐겁게 다, 다니는데, 점점점 집에 가까울수록 둘째 아이가 좀 스스로를 창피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어, 잠옷 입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누가 볼까봐, 동네에서 자신을 아는 사람들이 자신의 그 모습을 볼까봐 조금 창피하고 숨는 모습이 발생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답다라는 이야기는, 즉 창피하고 수치심은 관계성과 좀 연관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도 이 이야기를 좀 적용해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내가 하나님을 모를 때는, 내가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성이 없을 때는 내가 했던 모든 일들은 죄, 죄라고 여겨지지 않습니다. 어, 내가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갈 때는 나는 그저 삶에서 최선을 다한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평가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갖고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순간 내가 했던 것들에 대해서, 내가 했던 삶에 대해서, 내가 지나왔던 순간들의 창피함과 수치심 또한 죄로 인하여서 숨고 싶은 마음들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나의 작은 잘못 또한 크게 느껴져서 회개하는 일이 발생하는 것이죠.
오늘 여호수아 오 장 말씀에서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를 때 애굽에서 행했던 일들, 그 일들을 주님이 수치로 굴려 보냈다라는 표현들이 나와요. 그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회복시키고 새 마음을 주시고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는 결심을 허락하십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되고 주님과 관계를 더 갖게 되면서 자신의 행동들, 생각들, 표현들이 얼마나 잘못되는지 깨닫고 회개를 시키신 것이죠. 이제 과거의 모든 잘못들을 수치로, 애굽의 수치로 떠나 보내고 굴려 보내고 이제 좀 새로운 마음으로 가나안 땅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여호수아 오 장에서 그들에게 은혜를 허락하고 계십니다. 이 절 말씀 볼게요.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아멘. 이 절 말씀에 그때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때가 언제일까요? 그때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넌 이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통하여서, 어, 언약궤를 메고 강을 건너왔습니다. 그 전에는 이미 자신들의 성결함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동참하고자 준비했던 것이죠. 성결을 준비하고 또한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강을 건너왔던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딱 들어섰는데 하나님이 첫 번째 명령으로 내리신 일이 바로 할례였던 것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할례는 해야 되는데 할례를 하는 시기가 온당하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절 말씀에 그때예요, 그때. 이미 평소와는 다른 수심과 유속이 빠른 요단강을 건너왔고 자신들의 뒤에는 요단강이 지금 있고 앞에는 가나안 사십팔 개 성, 성읍 중에서 가장 크고 단단한 가-, 어, 여리고성이 앞에 있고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빨리 여리고성을 점령하여서 안전하게 본인의 삶을 좀 마련한 이후에 할례해도 늦지 않은데 하나님은 갑자기 여리고성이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할례를 행하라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해도 부족할 판인데 하나님은 그게 먼저가 아니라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만약에, 만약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명령을 듣고 할례를 행했습니다. 행한 이후에 여리고성 사람들이 군인들을 몰고 쳐들어오면요, 영락없이 이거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였어요. 아무런 저항 못하고 그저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이 무척, 무척 어렵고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오늘 본문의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어떠한 결정을 내리셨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합니다. 삼 절 말씀이에요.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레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아멘. 할례를 행했습니다. 명대로. 뒤에는 강이 있고 앞에는 성이 있는데 그 상황에서 할례를 행해요. 어, 할례를 행하면요, 그날부터 움직이질 못해요. 상처가 아무는 그 순간까지 움직이는 것이 쉽지 않아요. 회복되는 그 순간까지 여리고성 사람들이 쳐들어오면은 제대로 저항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들은 두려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냅니다. 이틀을 보냅니다. 삼 일을 보냅니다. 점점 점점 두려움이 작아지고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이 본인들을 지키고 자신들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확신을 갖게 되는 시간이 더 강해지는 때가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니, 모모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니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마음, 모습, 그걸 경험했구나, 하고 있구나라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깨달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확신을 갖고 두려움 없이 더욱더 당당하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던 것입니다. 본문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날까지 길갈이라 하니라. 아멘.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들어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할례를 명하신 이유가 뭐예요? 애굽의 수치 때문이에요. 어, 그러면 애굽의 수치가 뭐예요? 애굽의 수치라 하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를 때 행했던 일들, 특별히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노예로 살았고요. 죄의 종의 모습으로 살았고요. 그뿐인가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또한 살았던 시간 가운데도 그들은 자신의 방식대로 살기 원했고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애썼던 자신의 모습들을 발견합니다. 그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애굽의 수치인데 요단강을 지나와서 하나님은 그 모든 수치들, 하나님의 마음과 어긋났던 본인의 고집과 아집과 죄악들을 다 끊어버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시작하라고 할례를 명하신 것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알고 더욱더 하나님을 제대로 배워보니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이 수치였고 또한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와 보니 자신들의 과거가 얼마나 수치스러웠는지 창피했는지 하나님은 깨닫게 하심으로 그들에게 할례를 통하여서 회개할 수 있고 말씀을 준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할 때에 순종할 때에 지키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하라고 이 특별한 시간들을 허락하신 것이에요.
우리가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결심과 결단입니다. 근데 그 결심과 결단이 내 마음먹기에 달려있지만 그 이전에 수반되는 것은 바로 수치를 끊는 것입니다. 이전과는 같지 않게 살겠다는 수치를 끊는 것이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였습니다. 태양이 뜨고 새날이 밝아오면서 어제와 다른 모습의 삶을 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제의 수치를 끊고 새로운 마음으로 결심하여서 하나님 뜻에 부합된 영혼 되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참 어렵고 무모하고 쉽지 않지만 순종해봐라. 지킬 것이다. 순종하라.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에 애굽의 수치를 다 끊어버리고 어제의 수치를 다 끊어버리고 과거의 수치를 다 끊어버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주 앞에 나갈 수 있기를, 또한 이전의 수치를 다 회개하여서 주님의 허락하신 귀한 보혈의 은혜를 경험하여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여러분의 그 시작이 오늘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매일매일 새 아침을 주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매일매일 새로운 날을 시작하, 시작하게 허락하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새로운 마음으로 결심하라고, 어제의 수치를 끊고 새 마음으로 시작하라고 매일의 하루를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허락하신 이 하루가 어제의 수치, 과거의 수치를 다 끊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여러분의 첫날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대로 시작하여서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님의 동행하심을, 이루심을, 보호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의 시작이 오늘이길 소망해요. 오늘 하루 어제와 다른 모습으로, 또한 더욱더 말씀에 가까운 모습으로 살기를 소망하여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어제와는 같지 않게 우리의 수치를 다 끊어버리고 말씀에 가까운 영혼 되게 허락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마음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영광된 삶을 살기 나오니 우리의 시간들을 허락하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